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최근에 미국에 있으면서 못 만났던 친구들을 몰아서 만나면서 일주일 넘도록 술을 매일매일 먹었어요. 그래서 다이어트를 다시 제대로 좀 해보려고 다이어트 브이로그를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 정말 오랜만이죠? 제가 한국에서 언제 마지막으로 올렸는지 기억도 안 나요. 그래서 오늘부터 다이어트 식단을 좀 보여드리고 작심삼일이라도 시작해보자 해서 카메라를 켰고요. 제일 첫 끼로 오늘 뭘 먹을 거냐면 오늘 삼겹살을 너무 먹고 싶은 거예요. 오늘 저녁으로. 그래서 저녁이 조금 헤비하니까 낮에는 그럼 좀 가볍게 먹자 해가지고 단쉐를 먹으려고 합니다. 전 하루에 대충 기본적으로 두 끼를 먹거든요. 근데 두 끼를 먹을 때 한 끼가 조금 헤비한 걸 먹을 거다 하면은 나머지 한 끼를 가볍게 먹어주고 있어요. 이게 완전 습관처럼 돼 있는데 그렇게 해야 진짜 헤비한 거 먹어도 좀 방어가 되거든요. 이거 베리웨이 말차 맛 제가 미국에서 보여드렸던 거 요거랑 이 오트몬드가 잘 어울린다 그래가지고 한번 처음으로 섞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카메라 제가 브이로그 카메라로 산지는 꽤 됐는데 많이 안 써봐가지고 좀 친해져 보려고 이 카메라 꺼냈거든요. 이번 영상에서 좀 열심히 이걸로 찍어볼게요. 이게 백구십 밀리리터가 조금 많긴 한데 그래도 그냥 양 채우면 좋으니까 <laughs> 진짜 배부르거든요, 이렇게 먹으면. 저는 좀 단백질 쉐이크를 되직하게 먹는 것보다 좀 라이트하게 먹는 걸 좋아해서 물 타 먹는 걸 좋아하는데 이건 과연 어떨까? 물보다 맛있을지. 물보다 맛있겠지? 음, 맛있다. 그 씹히는 게 있어가지고 말차 초코 맛이에요. 약간 초코 맛도 조금 느껴지는데? 화이트 초코 맛인가? 이거 다 먹고 집 정리 청소 좀 한 다음에 카페 나가서 <laughs> 작업을 또 해보려고 합니다. 사실 오늘부터 약속이 없어서. 왜냐면 다이어트 할 때 약속이 있으면 안 돼요. 약속이 있으면 맛있는 걸 먹게 되기 때문에 오늘, 내일, 모레까지 약속이 없거든요. 삼 일 동안 좀 빡세게 해보려고요. 약속 없는 김에 겸사겸사.
방금 단쉐 다 먹고 환기를 좀 시켰는데 갑자기 그 환기시키니까 집 기온이 너무 <laughs> 떨어져가지고 기모로 <laughs> 옷을 갈아입었고요. 이제 여기를 정리를 해야 됩니다. 제가 미국에서 가져온 보스턴백을 오늘 정리했어요. 아까 단쉐를 먹기 전에. 그래서 여기를 일단 뺀 다음에 치우고 청소기는 돌렸거든요. 잡다한 것들을 이제 정리를 해야 됩니다. 얼른 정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카페에 있다가 집으로 돌아왔고 너무 배가 고파가지고 몇 시야? 여덟 시거든요, 저녁? 제가 단백질 쉐이크를 아까 한 세 시쯤 먹어가지고 밥을 먹을 때가 돼서 삼겹살을 사왔습니다. 이백오십 그램 정도 되는데 그냥 다 구우려고요. 밥 없이 깻잎쌈 집에 있어가지고 깻잎에 싸먹으면 되지 않을까. 달궈지면은 그냥 바로 구워서 먹으면 될 것 같아요. 배고프니까 한 번에 구울게요.
바랍니다. 층간소음은
짜잔! 삼겹살이랑 너무 익어버린 <laughs> 파김치랑 양꼬치 소스랑 같이 먹는 거 좋아하거든요, 삼겹살. 이것도 기름지니까 진짜 잘 어울려요. 그리고 이거는 청양고추 다지미, 요거랑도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서 이거랑 깻잎 잘 먹겠습니다. 삼겹살이 소고기보다 좋은 거 아세요? 소고기는 기름이 엄청 인간 몸에 안 좋은데 돼지 기름은 건강에 좋다고 하네요. 제가 돼지를 더 좋아해서 그런 게 아니라. 음, 아, 양꼬치 먹고 싶다. 고기 구워가지고 냄새가 너무 나서 베란다 조금 열어놨는데 너무 추워요. 그래서 냄새 때문에 사실 그냥 배달시켜 먹을까 생각하다가 사실 배달보다 바로 구워 먹는 게 훨씬 맛있거든요. 그래서 그냥 구웠는데 냄새가 많이 나네요. 고기 두 점. 그리고 고추랑 음! 진짜 맛있다. 뭔가 고기 먹고 싶을 때 삼겹살이 제일 좀 간편하면서 죄책감 없이. 근데 진짜 삼겹살은 살 안 쪄요. 밥이랑 같이 먹지 않는 이상. 다이어트 식품임. 저는 지방을 제한하지 않기 때문에.
Hi, my name's Claire. You're new. Hi, I'm Amanda. We'd like to invite you.
잘 준비 끝. 음. 아, 그리고 여기 누수가 생겼어요. 이거 생긴 지 좀 됐는데 제가 아직 윗집에 안 올라가 봐가지고 얼른 저것도 해결을 해야 될 것 같은데. 더 심해지거나 하진 않거든요. 비가 와도. 짜증난다. Good morning. 오늘은 제가 어젯밤에 장을 봐가지고 요리를 해 먹을 거예요. 어제는 요리를 할 게 없었던 것 같은데 제가 좀 먹고 싶었던 저장해놓은 레시피들이 있어가지고 그런 거를 한번 요리를 해 먹어보는 걸로. 여러분, 오늘은 뭘 만들 거냐면 바로 파스타를 만들 건데요. 양배추 파스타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양배추 파스타 제가 유튜브에서 레시피를 봤는데 너무 맛있어 보이는 거예요. 연늘님 쇼츠를 보고 맛있겠다 해가지고 그걸 너무 먹어보고 싶어서 사실 처음 만들어 보는 거거든요. 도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엄청 간단해가지고 쉽게 만들 수 있지 않을까. <laughs> 양배추를 요만큼? 요만큼 더. 그냥 이렇게 길쭉길쭉하게만 썰더라고요. 요렇게 좀 많죠? 근데 하지만 전 양배추를 좋아하기 때문에 문제없다. 대충 씻어줄게요. 면부터 끓여야겠다. 면이 좀 오래 걸리니까 요 정도 좀 많이 할게요. 첫 끼니까. 끝! 면은 팔 분. 그리고 다진 마늘을 볶아주는데 좀 약불에다 해야겠다. 다진 마늘 볶으면서 페페론치노. 전 매운 걸 좋아하니까 다섯 개 넣어줄게요. 양배추. 양배추 좀 많은 것 같다. 이만큼만 넣을게요.
면 넣고 어, 맛있겠다. 짜잔! 양배추 파스타 잘 먹겠습니다. 너무 맛있겠다. 일단 요렇게. 원래 여기에 계란 후라이도 위에 올려서 먹는 건데 그걸 먼저 계란 후라이를 붙이는 걸 까먹어가지고 계란 후라이 없고, 그리고 또 마요네즈를 넣어 먹어야 맛있다고 하는데 저는 다이어터니까 마요네즈는 일단 빼고 먹어보도록 할게요. 나이스! 맛있는 것만 들어갔으니까 <laughs> 당연히 맛있겠죠? 음. 음. 그냥 알리올리오에 양배추가 들어간 느낌이네. 야채 많이 먹어야 될 때 좋을 것 같아요. 마요네즈를 좀 넣어볼까? 궁금한데? 그 유통기한 엄청 지났는데 여기만 조금 뿌려볼게요. 얼마나 맛이 달라지는지. 그러니까 마요네즈 묻은 쪽이거든요. 음, 좀 더 맛이 증폭되는 느낌.
오늘 저녁은 샤브샤브를 끓여 먹을 겁니다. 다이어트 식단에서 샤브샤브가 빠질 수가 없잖아요. 근데 제가 진짜 안 먹은 지 오래돼가지고 원래는 날씨도 춥고 하니까 그냥 일반 하얀 국물 샤브샤브를 해먹으려고 했는데 갑자기 카페에서 오는 길에 얼큰한 게 갑자기 땡겨가지고 등촌스트 샤브 그런 빨간 샤브가 너무 땡기는 거예요. 그래서 유튜브로 쇼츠로 방금 레시피를 좀 간단한 걸 찾아서 따라 해보려고 합니다. 엥? 뭐, 뭐 들어가지? 재료 손질을 해보겠습니다. 코인 육수 미리 넣어놓고 일단 알배추가 제일 중요하잖아요. 양배추는 안 넣고 알배추만 넣을게요. 이 정도만 돼도 엄청 이게 잎이 커가지고 괜찮을 것 같거든요. 여기 냄비에다가 코인 육수만 넣어놨거든요. 여기다 그냥 재료를 다 때려 박고 그냥 끓여주기만 하면 된다 그래서 그냥 막 담을게요, 여러분. 팽바도 숙주랑 면도 넣을 건데 두부면을 넣을 거예요. 두부면이랑 숙주는 좀 빨리 익으니까 나머지가 익은 다음에 넣으면 좋을 것 같고, 다진 마늘 대강 한 스푼, 한 스푼, 고춧가루. 이거 좀 매운 고춧가루거든요, 이거. 고춧가루도 한 스푼. 이 정도면 됐나? 청양고추 조금 넣고 이거 넣어줄게요. 연두 청양초. 이것도 청양고추 맛 나는 건데 조금만 넣어줄게요. 약간 좀 진짜 얼큰하게 먹고 싶어. 무삼겹. 고기를 저는 좋아하니까 많이 넣어줄게요. 전 고기로 배를 채우는 걸 좋아해서 이렇게 하고 뚜껑 닫고 끓이면 된대요. 십 분 정도. 우와, 잘 섞어줄게요. 근데 색깔이 안 진한데? 고춧가루를 조금 더 넣을게요. 이거 숙주 넣고 면도 넣을까 말까 고민 중이에요. 일단 이렇게 완성하겠습니다. 어, 비주얼이 조금 에반 듯. 다이어트 얼큰 샤브샤브. 근데 맛이 없어 보이거든요? 근데 간은 맞아가지고 뭔가 초록색이 없어서 약간 청경채 같은 거 넣었으면 좀 예뻤을 것 같은데 어쨌든 잘 먹겠습니다.
<coughs> 약간 채소에서 <coughs> 물이 나온 <coughs> 뜨거. 음. 막 다른 레시피는 고추장, 된장 들어가는 것도 있는데 저희 집에 고추장이 없어가지고 고춧가루만 들어가는 레시피를 찾은 건데 나쁘지 않네요. 근데 그 영상은 색깔이 진짜 빨갰는데. 샤브샤브 다 먹고 분리수거하고 청소 조금 하고 설거지하고 그리고 화장실 청소까지 한 다음에 싹 씻고 스킨케어 지금 약간 기초만 해준 상태인데 내일 제가 좀 중요한 촬영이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팩을 붙이고 자려고요. 저 오랜만에 나이트 케어, 저의 요즘 하는 나이트 케어 마스크팩. 일단 손부터 씻고, 저희 집이 진짜 건조해요. 사실 습한 것보다 집이 건조한 게 훨씬 좋긴 한데 너무 도를 지나치게 건조하거든요. 진짜 가습기를 안 틀면은 그 습도계에 이십 퍼센트라고 나와요. 습도가 이십 퍼센트. 그냥 사막이거든요. 그래서 겨울에 더 마스크팩이 좀 손이 많이 가는 것 같아요. 오늘은 이 마스크팩 붙여줄 건데 메디앤서 비타 콜라겐 나노샷 마스크. 이 마스크팩은 이름에 비타가 들어간 만큼 피부톤 개선 효과가 있는 제품이거든요. 당연히 비타민이 들어갔으니까. 요거는 일 회 사용만으로도 트리플 톤, 노란 톤, 붉은 톤, 칙칙한 톤이 개선이 되고 윤광이랑 투명도까지 개선되는 임상이 있는 마스크팩이라서 확실히 썼을 때 피부톤이 좀 밝아지고 맑아지는 게 확 느껴지더라고요. 제가 진짜 유명한 건성인데 겨울에는 좀 피부톤이 좀 칙칙해지거든요. 집이 건조해서 그런 것 같아요. 아마 그 영향이 엄청 클 것 같아요. 이게 거의 콜라겐 앰플 사십 그램 가까이를 굳힌 거라서 붙이고 떼어내면 그냥 앰플 한 병을 아예 얼굴에다가 흡수시켰다고 보면 되거든요. 저는 이거를 수면팩으로 써주는 편입니다. 왜냐면 저녁에 붙이고 떼기 귀찮기 때문에. 그리고 오래 붙이면 붙일수록 좋거든요. 이게 삼십 분 붙였다 떼도 되는데 두세 시간 이상 부착했을 때 더 효과가 좋기 때문에 저는 그냥 냅다 붙여버리고 잠들었다가 이제 아침에 떼어내는 그런 루틴으로 이거를 써주고 있거든요. 하단부터 붙이는 게 부착력이 좋다고 하더라고요. 입 가운데 이거 버리는 거 있죠? 이거 버리지 마시고 입 가운데는 미간, 제가 최근에 미간 보톡스를 맞았지만 그래도 그 미간에 주름이 많이 생기기 때문에 미간에다가 이렇게 <laughs> 가운데다가 붙여주고 이렇게?
약간 수염 같죠? 약간 산타 할아버지. 여기 눈 부분에 눈알도 이렇게 뚫려 있잖아요. 저는 이거 눈 부분은 팔자에 한 번 더 여기 이렇게 감싸줘요. 이렇게 해주고 위에 거를 잘 맞춰가지고 <laughs> 요렇게 약간 좀 어떠신가요? 잘 붙였나요? 붙여준 다음에 그냥 누워서 냅다 자기만 하면 되니까 너무 편해가지고 수면팩 자체를 일반 시트팩보다는 좀 더 자주 쓰게 되는 것 같아요. 전기장판도 틀어놔서 얼른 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핀도 다 빼고 이렇게 누웠고요. 그러면 얼른 자보도록 할게요. 안녕. Good night. 여러분, 저는 지금 자고 일어나가지고 이렇게 투명해졌어요. 팩이. 이거를 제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얼굴이 지금 엄청 부은 느낌이거든요. 여기 광 보이시죠? 코랑 이마랑 광이 아주 싹 돌면서 얼굴 톤이 조금 밝아진 것 같지 않아요? 제가 좀 하얀 편이 아니잖아요, 얼굴이. 태닝도 하고 이래가지고. 근데 지금 보면은 brightening이 된 느낌이에요. 약간 좀 피부 톤 자체가 조금 밝아진 느낌? 조금 화사해진 느낌? 지금 뭔가 딱 어떤 느낌이냐면 속수분이 차있는 그런 느낌이에요. 이게 콜라겐을 나노 단위로 쪼개서 나노샷 마스크인데 그렇게 쪼갠 만큼 흡수력이 더 좋아지니까 뭔가 이 마스크팩의 효과가 잘 더 체감되는 느낌? 확실히 맑아지는 것도 체감이 좀 잘 되는 느낌. 이 메디앤서 마스크팩이 이번에 올리브영에서 무려 사십오 퍼센트나 할인되고 있다고 하니까 스킨케어 귀찮은 날 한 번씩 중요한 날 전날에 써보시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 완전 강추. 저는 얼른 준비를 하고 다시 카메라를 켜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화장을 해보려고 해요. 왜냐면 오늘은 좀 서머업 말고 밖으로 외출을 해야 되기 때문에 영양제 먹고 준비하고 다시 카메라를 켜도록 하겠습니다.
네, 봉투 하나 드릴까요? 네, 여기 있습니다. 김영아님 계세요?
네, 포케 먹을까? 샌드위치 먹을까? 아, 샌드위치 먹을까?
아, 베베. 고소한 냄새. 어제 제가 포케 먹기 전에 바로 맞은편 빵집이 있길래 구경하다가 이 소금빵을 샀거든요. 소금빵을 사니까 바게트를 서비스로 주셔가지고 서비스로 주신 건 한 세 조각이었는데 어제 걸어다니면서 먹다가 한 조각 남은 거 같이 그냥 구웠어요. 이렇게. 오늘의 첫 끼입니다. 이렇게 소금빵, 미니 소금빵이거든요. 소금빵이랑 바게트 미니한 사이즈 한 조각이랑 크림치즈, 이거 제가 옛날에 사놓은 건데 아직 한 번도 <laughs> 개봉을 안 해가지고 크림치즈 바게트에 발라 먹으려고 꺼냈어요. 잘 먹겠습니다. 커피까지 있으면 딱이겠지만 집에 커피가 없네. 어제 제가 병원 갔다가 밥 먹고 그리고 태닝 갔다가 바로 집으로 왔거든요. 바로 갔다 오자마자 생리가 터져가지고 생리통이 원래 저는 없었는데 요즘에 좀 생기는 거예요, 점점. 그래서 집에 와서 쉬면서 아무것도 안 먹고 뻗었다는. 오늘은 좀 괜찮아져서 카메라를 켰습니다. 어제 진짜 정신없이 진료 받고 그리고 밥 후다닥 먹은 다음에 또 태닝 예약 시간 있어가지고 태닝하고 진짜 너무 정신없었어요. 너무 돌렸나? 근데 이 크림치즈 제가 옛날에 먹었던 거거든요. 진짜 오랜만에 다시 생각나가지고 사본 건데 맛있어요. 그리고 성분도 좋고 이건 라이트라 가지고 조금 더 칼로리 낮은, 좀 지방 함량이 낮나? 뭐 그런 건데 그래도 이것도 진짜 맛있거든요. 제가 알라 크림치즈를 좋아해요. 음. 일어나자마자 일하고 이래가지고 밥을 지금 이제 네 시인데 이제 먹거든요. 제가 왜 첫 끼로 빵을 먹냐면 이따가 정말 오랜만에 저녁 약속이 있어요. 그래서 회를 먹기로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낮에는 빵을 먹어도 괜찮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 이거 먹고 준비하고 외출하면 될 것 같아요. 소금빵을 먹어볼게요. 왜 동굴이 없지? 안에 있나? 응?
안녕하세요. 근데 일행 들어가 있어가지고. 아, 안녕하세요.
어, 진짜 오랜만이에요.
오랜만이에요. 우와.
왜 이렇게 예뻐졌어요?
맛있겠다. <laughs> 무슨 소리 하시는 거죠?
엄청 예뻐졌는데? 원래 안 먹고 싶었는데.
굴전 진짜 맛있겠다.
그니까.